졸리다. 진다, 선생님 오신다. 선생님 오신다고? 선생님 오신다. 왔다, 진짜. 오, 네! 뭐지, 뭐가요?
이제 국어 시간에는 작별 인사에 대해 배울 거야.
여보세요? 응, 뭐라고? 어? 엄마 친구 딸이 별이랑 다현이라고? 말이 안 되는데? 어? 고등학교를 같이 간다고? 쌤 착하다던데. 책상을 밟지 마! 냅두고 놔둬라고? 영어쌤은 무섭다던데. 디귿디귿디귿. 아.
자, 그리고 얘들아, 할 말 있어. 조용히 하고 들어볼래?
그리고 나도 랜드고 갈 수도 있어. 응? 뭐라고요? 난 못 가. 그렇구나. 못 갈 수도 있어. 못 간다고? 나 못 가. 그렇구나. 내가 싫어.